<laughs> 로이와 함께하는 복화술이야기 출발! <laughs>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또 만났네. <laughs> 반갑다, 친구들아.
로이야, 우리가 지금 성령님에 대해서 배우고 있잖아.
어? 그렇죠.
성령님은 어떤 분이실까?
성령님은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죠.
어떤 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힘!
<laughs> 그래. 그럼 성령님은 어떤 사람과 일하시는 걸 기뻐하실까?
아, 그야 나 같은 사람이죠.
로이 같은 사람?
<laughs> 똑똑하죠. 그리고 씩씩하죠. 건강하죠.
<laughs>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으시는데?
어? 그래요? 그럼 어떤 사람을 좋아하실까?
언제나 성령으로 가득가득한 사람.
아, 말도 안 돼. 그런 사람이 진짜 있다고요?
그럼 사도행전 8장 말씀을 같이 이야기 나눠볼까?
어? 사도행전 8장? 거기에 그러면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맞아.
어? 누구지?
이분은 이름이 빌로 시작하는 분이야.
아,
오? 아는 거야?
그럼요. 성경에 나오는 아주 유명한 분이죠.
오, 역시.
사도신경 할 때도 나오고 빌라도! <laughs> 맞죠?
아닌데? 아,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내어준 사람이잖아.
어? 그래서 유명한가?
바로 빌립.
어? 그 사람은 누구지?
<laughs> 그럼 우리 지금부터 사도행전 8장 이야기 같이 나눠볼까?
어? 좋아요. <laughs> 이야기 속으로 고고!
빌립은 언제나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어.
어? 진짜요?
어느 날 천사가 나타나서 광야로 가라고 했어.
어? 아무런 설명도 없이? 밑도 끝도 없이?
<laughs> 로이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
아니, 이렇게 더운 날 광야 말고 바다로 갔으면 좋겠네. 아니, 나 혼자 말고 친구랑 같이 가면 안 돼요?
<laughs> 그랬겠지. 그런데 빌립은
어떻게 했는데요?
핑계대지 않고 바로 광야로 갔어.
어? 진짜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네.
<laughs> 맞아. 그런데 저쪽에서
어? 무슨 소리지?
마차 소리.
마차? 누가 타고 있을까?
에티오피아 관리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고 자기 나라로 돌아가는 길이었어.
아, 예배드리러 마차를 타고 왔다 가는 길이었구나.
그런데 이 사람은 마차 안에서
잠을 자고 있었죠? <laughs>
아니,
어? 그럼 노래를 부르고 있었나?
아니,
그럼 게임하고 있었겠다. 그쵸?
책을 읽고 있었어.
어? 아니, 흔들리는 마차 안에서 책을 읽었다고요?
그래.
진짜 재밌는 책인가 보다. 만화책인가?
<laughs> 아니, 이사야서.
이사야서? 아니, 그럼 성경책을 읽고 있었다고요?
맞아.
진짜 대단하다.
그런데 너무 답답했어.
어? 아니, 왜요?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는 분이 누군지 모르겠는 거야.
아, 답답할 땐 좋은 방법이 있는데?
좋은 방법?
네이버에 물어보면 되잖아요. <laughs>
뭐라고?
아니면 목사님이나 선생님한테 질문해도 되는데.
<laughs> 그래, 맞아. 바로 그거야.
어?
빌립을 광야로 가라고 한 이유.
설마 가르쳐주라고?
맞아.
우와, 그렇구나.
빌립은 에티오피아 관리는 빌립의 도움으로 이사야서에서 말씀하시는 분이 예수님이란 거를 알게 된 거야.
우와, 진짜 대단하다.
그뿐인 줄 알아?
어? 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빌립의 도움으로 예수님을 알게 된 에티오피아 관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거야.
진짜요? 진짜 놀랍다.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으시지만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죽으셨다는 걸 믿게 된 거라고요?
그렇지.
우와, 빌립이 말씀에 순종해서
에티오피아 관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거네요.
그렇지.
우와, 진짜 대단하다. <laughs> 이제 알 것 같아요.
뭘?
성령님은 어떤 사람을 좋아하시는지요?
어떤 사람?
아, <laughs> 성령님 말씀에 순종! 핑계대지 않고 순종하는 사람 맞죠?
맞아요. 우리는 이렇게 성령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laughs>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하시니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도 성령님 말씀에
늘 순종해서
성령님을 기쁘시게 하는 친구들이 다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
<laughs> 자, 우리 그럼 다음에는 더 재밌고 즐거운 이야기로 우리 만나볼까?
<laughs> 좋아요. 친구들, 다음에 만날 때까지 우리 안녕!